할렐루야. 오늘 전해드릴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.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. 할렐루야. 우리가 살아가면서 질병 때문에 근심 걱정하고 아픈 사람들 참 많이 있어요. 그런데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 은사가 있는데 신유의 은사가 있습니다. 병 고치는 은사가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출애굽기 15장 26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이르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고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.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릴 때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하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출애굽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10가지 재앙 중 하나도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내리지 아니했습니다. 애굽의 바로의 백성들에게만 내리게 했습니다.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먼저 조건이 있습니다. 신명기 28장 1절로 14절은 아주 축복의 보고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에게, 그리고 요한계시록 1장 2절에도 그렇게 말씀했습니다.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. 그런데 지금 이 출애굽기 15장 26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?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. 그 말씀은 우리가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서 잘 지키면, 하나님 안에 살아가면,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신앙생활을 할 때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입니다. 하나님은 제게도 은사를 많이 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세계선교 기도를 할 때 병든 분들이 많이 왔어요. 그런데 나는 그 기도를 하다가 그 은사를 여러 가지를 참 많이 받았는데, 방언의 은사, 방언 통역의 은사, 또 신유의 은사, 또 하나님 영분별의 은사, 통역, 그 방언 통역하는 은사도 주셨어요. 방언도 주셨고, 그래서 그 은사들을 주셨는데 이제 저도 그 사역을 하려고 하는 것보다 병원에 이렇게 심방을 가면은 사람들이 배가 부쩍 불러갖고 있어요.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. 저 복수 차 있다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. 나는 처음 봤지만 아, 배가 왜 이렇게 남자가 배가 부를까 이렇게 궁금했습니다. 근데 어떤 사람도 병원에 갔는데 하나님이 아, 며칠만 남았다 이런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은혜를 신유은사를 하고 또 오면은 성도들이 오면은 병을 이렇게 하나님이 손을 얹고 기도를 하면 낫게 해주시고 했는데 언젠가는 부흥회를 갔어요. 부흥회를 갔는데 어린아이가 있는데 이렇게 하나님이 그 신유 부흥회를 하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치유가 됐어요. 하나님이 그 영계를 알게 해주시고 영을 눈을 뜨게 하시고 부흥회를 하게 하시는데 저는 이제 부흥회 가서도 말씀을 전하려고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면서 뒤에서 이렇게 다 힘을 주시는 거예요. 근데 하루는 이제 신유 집회를 했는데 어린아이가 막 아픈 거예요. 그래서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데까지 나는 하고 그 이상은 하나님 다 하시는 것이다. 나는 오직 종으로서 하나님 심부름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 아이를 병원에 데리고 가보세요. 금방 부흥 집회를 했지만은 정직하게 말했습니다. 그때 병원에 가보니까 그 아이는 뱃속에 그 돌 있잖아요. 뭐 담석인가 그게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한 게 아니라 이 신유 집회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하시는 것이다. 그러니까 이 아이가 하나님은 내게 깨우쳐 주시는 데까지 종은 순종할 뿐이다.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도 우리는 정직하고 어떤 은사나 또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이 복음을 위해서 나는 오직 하나님께 쓰임받을 뿐이지 내가 주인이 돼서는 되지 않는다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. 그런데 오늘도 하나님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율례를 지키고 지금 코로나나 모든 것들이 질병이 이렇게 창궐하고 이 종말의 시대가 됐을 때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빛으로 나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가고 신실하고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정직하고 올바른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가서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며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올해도 복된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